하츠 오브 아이언 사 newbie들을 위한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DLC 구매 가이드. 맨더건 DLC, 해군 설계와 미국 및 영국 중점을 추가해준다. 꼭 구매하는 것이 좋다. 라 레지스탕스 DLC, 첩보 시스템과 프랑스, 스페인 중점을 추가해준다. 사는 것을 추천한다. 보스포러스 DLC, 터키 및 발칸 국가들 중점을 추가해준다. 본인은 사는 것을 추천한다. 노스텝백 DLC, 기갑 설계 및 소련 중점을 추가해준다. 꼭 구매해야 한다. 오직 피로서 DLC, 비행기 설계 및 이탈리아 중점을 추가해준다. 꼭 구매해야 한다. 북유럽 DLC, 특수부대 교리 및 북유럽 국가들 중점을 추가해준다. 사는 걸 추천한다. 남미 DLC, 남미 국가들의 중점을 추가해준다. 안 사는 것을 추천한다. 신들의 황혼 DLC, 특수연구 시스템 및 독일 중점을 추가해준다. 꼭 구매하는 것이 좋다. 제국의 무덤 DLC, 중동 국가들의 중점을 추가해준다. 중동 맛보고 싶으면 사봐라. 음악 및 유닛 디자인팩 있으면 뽕차긴 하는데 구디라고 생각하면 안 사도 된다. 플레이에 지장은 없다. 아이콘팩, 중점 아이콘만 바꿔주는데 사천오백 원을 요구하는 날강도짓이다. 그 돈으로 편의점 가서 삼김하고 핫바 사먹어라. 진심이다. 찐막으로 이 모든 게 뭔지 모르겠다면 월 구천 원에 구독하면서 찍먹해봐라. 개인적으로 구천 원 값은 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한다.